대기인원 이백 명 돌파, 그리고 대기기간 최소 육 개월 이상. 겁나 구하기 힘들다. 근데 봐봐, 출고해 드렸잖아. 네, 안녕하십니까, 카인슈타인 오원주입니다. 드디어 제가 신설 채널을 오픈했는데
채널이 왜 근데 카인슈타인이에요?
아인슈타인 차박사 같은 느낌이잖아. 뭔 말인지 알지? 무튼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이에요. 그리고 현재 날씨가 겁나 더워요. 이렇게 더운데도 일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이십 대 때는 그리고 쉬면 안 돼. 잠은 죽어서도 잘 수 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제가 판 차에 대해서 소개드리려고 하는데, 이 차 일단 벤츠의 S클래스 미니형이야. 그리고 지금 풀 체인지 돼 있어. 이쯤 되면 거의 다 눈치챘을 것 같은데 벤츠 C200 아방가르드 풀 체인지예요. 바로 볼까요? 네, 오늘 제가 여기서 출고해드린 이 차 벤츠 C200 풀체인지 아방가르드고 차량 기본가는 육천백오십만 원. 그런데 여기에 뭐 무선 옵션 충전 그리고 시트 옵션이 추가가 되어서 최종 차량가는 육천이백이십삼만 원이에요. 여기서 포인트는 아직 출고 가능한 차량이 있다는 거고, 화이트에 블랙, 화이트에 브라운, 블랙에 블랙, 그레이 블랙 이렇게 출고 가능하시니 상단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그 믿음에 반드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설명부터 들어갈게요. 일단 작년 대비 디자인적으로 전면부는 바뀐 게 없어요. 그릴 부분이 포인트인데 이게 C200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씨 삼백에는 스타그릴 그걸로 박혀 있어요. 박피디가 생각했을 때는 C200, C 삼백 이렇게 뭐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릴로만 따졌을 때는.
스타그릴이 더 이뻐요.
그쵸? 저도 개인적으로는 스타그릴이 조금 더 이쁘다고 생각해서 돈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한 칠백만 원 차이 그 정도 나나? 벤츠에서 조금만 더 이거 스타그릴로 바꿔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은 있다. 그런 느낌?
대리님이 바꿔주실 거잖아.
그쵸? 바꿔드려야죠. <laughs> 바꿔드릴게요. <laughs> 남김없이 가야지. 그냥 간단하게 구형 모델을 한번 비교를 할게요. 제가 지금 구형 C클래스를 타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어디 뭐 동창회 갔을 때 뭐 친구 와서 아, 나 C클래스 타, 벤츠 타, 이런 느낌.
야, 너 차 못 타나?
근데 이거를 샀다.
야, 너 차 못 타나?
야, 나 요번에 나온 벤츠 C클래스 풀체인지 샀어, 요런 느낌. 뭔가 어감이 다르지? 바로 측면부 넘어갈게요. 네, 여기 측면부 한번 넘어봤는데 여기서 측면부에서 뭐가 가장 눈에 띄어요?
그릴.
그릴?
아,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안 보이잖아.
아, 잠깐만. 휠.
휠. 이 휠이 명칭이 뭔 것 같아요?
마차리.
마차휠? 정식 명칭은 십팔 인치 multi-spoke wheel이다. 이게 에이엠지 라인은 십구 인치로 돼 있는데 솔직히 십구 인치가 이뻐요. 사람마다 개개인차가 전부 다 다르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호불호 갈리지가 않을 거는 같다. 누가 봐도 엄청 이쁘다까지 아닌데 어, 괜찮네, 이 소리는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거
소프트 클로징.
소프트 클로징.
없, 없어요.
없
후면부에서는 이게 아까 제가 뭐랑 비교를 했어요?
S클래스.
S클래스, 그러니까 미니 S클래스로 출시된 차예요. 뒤에 헤드램프 보이시면은 이게 C, E, S 전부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미묘하게 디자인이 달라. 이것도 솔직히 막 일반인분들은 모르실 수가 있는데 이 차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 아주 미묘한 차이를 확실히 알아낼 수가 있다. 그리고 바로 트렁크 보면은 트렁크 봤을 때 여기 골프백 많이 챙겨 들었잖아요. 그치? 이렇게 골프백이랑 수많은 용품을 챙겨 들어도 엄청 넓진 않아. 근데 넉넉해. 작다고 무시하면 안 돼. 제가 봤을 때 골프백 하나, 둘, 세 개, 세 개까지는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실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실내 한번 와봤는데요. 이번 C클래스의 핵심은 확실히 실내다. 너무 잘 나왔어. 아까 S클래스의 미니 형태라 했는데 그거 그대로 디자인 따라 있고요. 근데 이게 풀 체인지 됐다 그랬잖아요, 실내 부분이. 근데 E클래스는 아직도 구형이란 말이야. E클래스 이이오공 아방가르드 가격이 육천칠백만 원이에요. 이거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 피디님이라면 이거 살 것 같아요? 아니면 E클래스 아방가르드 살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E클래스 가지 않을까요?
왜요?
아무래도 E클래스가 더 좋잖아요.
이게 더 이쁘잖아. 안 사요?
네.
네, 그리고 제일 눈에 띄는 거는 디스플레이랑 이거 계기판 이렇게 눈에 띄고요. 너무 이뻐요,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부 다 적용되어 있으시고, 아쉬운 점은 딱 하나, 여기 에이치유디가 포함이 안 돼 있다는 점인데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계기판 보고 주행 속도를 체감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열 넘어갈까요? 네, 이 열 한번 와봤는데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 열을 깔라 그랬어요. 이 열 왜 이렇게 좁냐고. 지금까지 리뷰한 사람들 넓다고 한 거 전부 다 구라라고. 이번에 앉아보니까 엄청 넉넉하진 않아. 넉넉하진 않은데 이 정도면 충분히 탈만하다. 헤드룸, legroom 괜찮은 것 같아, 이 정도면은. 그리고 위에 보면은 파노라마 선루프이기 때문에 더 넓은 개방감. 너무 뻔해요 또? 네. 우주도 볼 수 있다. 외계인도 볼 수 있는 이 차 벤츠 C 이백 아방가르드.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 조작 어시스턴트인.
이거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색감에 대해 설명하자면은 너무 어둡지가 않아. 살짝 밝은 브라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카메라 화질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은 밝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고, 뒤로 ambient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으시고요. 여기도 에어컨 이렇게 있고. 총평할까요?
네, 여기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일 안 하냐? <laughs> 네, 여기까지 제가 출고해드린 이 차량 벤츠 C 이백 아방가르드 풀체인지 모델인데요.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대기가 너무나도 길어요. 근데 빨리 받고 싶어. 근데 또 싸게 사고 싶어. 우리 카인슈타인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주변인한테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너 차 잘 샀다. 뭔 말인지 알지? 그렇지만 저희 카인슈타인에서는 리스와 렌트 이렇게 두 가지 상품만 가능하다는 거 인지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이 재미가 있더라도 재미가 없더라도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네.
To be continue. 끝!